자, 음, 내가 먼저 시작해볼게.
그래.
오늘은 그의 첫 번째 소설 절벽 위의 천사 첫 사인회가 있는 날이었다. <laughs> 음, 창문을 열어 하늘을 보니 구름 한 점 없는 무더운 여름 하늘이었다. 얇은 셔츠를 입고 집을 나서는데 그때 맑은 하늘에서 빗방울이 하나씩 떨어지기 시작했다. <laughs> 이거도 나오니? 어. 툭툭 무심히 떨어지던 빗방울들 두 손으로 가려봐도 피할 수 없던 소나기, 우산이 없던 그가 할 수 있는 건 뭘까? 온몸으로 소나기를 견뎌내는 거.
뜨거워진 열기로 가열된 지표면 상승 기류를 통해 만나는 차가운 공기.
저기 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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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정말 중요한 모임 중이거든.
어, 어, 어.
조금만 조용해지면 안 돼?
나는 그냥 내 할 일을 하고 있을 뿐이야. 신경 쓰지 마.
그래, 미안, 투리.
그래.
뭐 그런 신경을.
신경이 써지는데.
우민이.
<laughs> 알았어. <clears throat> 다시 해볼게. <clears throat> 소나기 같은 성공에 젖은 채 잃어버린 방향, 갑자기 달라진 그의 세상에서 무엇이 우산.
응결된 수증기가 만들어내는 비구름, 열적순환이 활발해지며 내리는 소나기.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내, 내, 내가 뭘?
너 지금 뭘 모르는 척이야. 일부러 지금 시끄럽게 하잖아 너.
내가 뭐 어때?
어?
너 집중력이 부족한 거 아니야?
어, 나 집중력이 위에서 태어난 사람인데?
그럼 다시 태어나!
너랑 태어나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?
내가 어디가 어때서?
너가 막 어, 그럼
얘들아.
소나기 같은 성공에 젖은 채 잃어버린 방향, 갑자기 달라진 그의 세상에서 우산이 되어줄까?
뜨거워진 열기로 가열된 지표면 상승 기류를 통해 만나는 차가운 공기, 응결된 수증기가 만들어내는 비구름, 열적순환이 활발해지며 내리는 소나기, 뜨거워진 열기로 가열된 그 지표면 활발하게 내리는 소나기, 응결된 수증기가 만들어 비방울 열적순환이 활발해지면 내리는 것 피할 수 없던 소나기.
갑자기 달라진 그의 세상에서 피할 수 없던 소나기, 피할 수 없어. 툭툭 무심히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?
너 지금 뭐하는 짓이야?
너네 지금 뭐 하는 짓이야?
우리 지금 스페셜 커튼콜 하고 있는 중이야. 감사합니다. 안녕.